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티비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남양주에 나와 있는 꿀벌입니다.
잔디밭이 골프장 같은 <laughs> 잔디밭이.
우리 집 잔디마당 진짜 너무 넓죠?
네.
완전 넓어. 주차 공간 걱정 없어. 세대당 두 대씩은 무조건 확보. 근데 나 잔디마당 필요 없다.
아, 여기 앞에. 네네.
여기까지 주차를 할래. 그러면 여섯 대도 가능.
음, 대박.
오늘 집은요, 일, 이, 삼 층 단독주택.
오, 네.
여기 공기 좋죠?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네.
집도 커요.
어.
그리고 이렇게 잔디마당 쉽지 않아.
아니, 이거가 되게 화면에서 보면 압권이에요. 너무 예뻐요.
아, 정말요?
네.
잔디마당엔 수도도 빼놨고요. 오늘 집은 전원주택인데 도시가스.
우와.
캬, 이렇게 단지형 전독주택 너무 멋지죠?
네.
실내도 궁금하시죠?
네.
지금부터 집 보러 가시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아니, 우리 집 잔디마당 이렇게 딱 디딤석 해놨잖아.
야, 이것도 진짜 예쁘게 해놨네요.
그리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현관이에요.
네. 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키 큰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요.
네.
일괄소등 버튼도 있습니다.
오.
중문도 해놨어요.
<laughs>
실내로 들어오시면요, 일 층 공간에는 방이랑 거실, 주방, 다용도실 있어요.
네.
그리고 세대 분리가 가능하게 전실 앞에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이 되어 있어.
음, 맞아요.
여기는 두 가족, 세 가족 함께 살아도 가능해요.
네.
이 공간 궁금하시잖아요?
네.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게스트 욕실, 화장실.
아, 이렇게 딱 화장실만 있게.
어, 심플하게. 그럼 일 층에는 화장실이 두 개잖아요.
아, 센스 있다. 네.
거실 공간이요, 개방감이 너무 좋은 오픈형 복층!
우와, 아니 여기서도 이렇게 넓게 보이긴 하는데, 짜잔.
네. 음.
<laughs> 위에가, 우와.
음. 예쁘죠?
네네, 개방감이 참 좋은데요?
거실 폭이 삼천육백 나오고요.
네.
층고가 어마어마하니까요. 스탠드 에어컨 해놨어. 위에까지 올라가게.
음.
양쪽으로 우리 아트 월 자리는요, 고급스러운 필름 시공과 그리고 타일 시공 해놨고요.
네. 네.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이에요.
네.
거실에 육 인용 소파도 아주 돼요.
그러니까 저 엄청 크던데.
주방이 엄청 큰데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놓으시면 되고, 기역자형 상판에 상부장, 하부장 수납 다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음, 네. 네. 네네.
환기창에 창문만 크잖아요.
네.
쿡탑이야.
아하.
나 싫으면 빼고 이렇게 전기 쿡탑 사용하셔도 돼요.
네.
식탁은 사 인 식탁 놓으셔도 되겠지만 육 인 식탁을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네. 어, 옆에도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좋다.
이쪽으로도. 네.
그리고 요거 그런 메탈 느낌이 나네.
음, 그러네요.
고급져. 다용도실이요? 엄청 큽니다. 참, 진짜 크죠?
오, 진짜 큰데요? 아니, 되게 깊이 들어가네.
삼 미터 이상 나옵니다.
에이,
환기창도 크게 잘 나있고요. 워시타워를 이 정도 사이즈면 옆으로 놔도 충분히 공간 확보돼요.
음, 그러네요. 네.
그리고 나는 보조주방 필요하다 그러면 설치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오, 이거 충분해요.
주방 공간도 다 보셨고요. 이번에는 안방 갈게요. 삼천사백오십에 삼천칠백오십.
오, 크다.
널찍하죠?
네.
일단 시스템 에어컨 해놨어.
아,
창도 크게 잘 나 있죠?
네.
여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침대 딱 하나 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남아요.
어.
멀티 공간으로 여유롭게 뭐 티테이블, 안마의자 놓으셔도 되고요.
네네. 음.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아까 장롱 얘기 안 하셨구나, 여기서.
어, 이렇게 둘러서 놓으시면 장 놓을 필요도 없어.
아, 어, 깊은데요? 이 정도면? 네. 네.
시스템장 해놓으셔도 계절로 충분히 들어가요.
그러네요. 네.
부부욕실도 안쪽에 있습니다. 부부욕실이 크니까 샤워 파티션도 해놨잖아요.
네. 아, 아유, 메인 욕실이네.
오, 여유롭게 쓸 수 있어. 그쵸?
네.
일반 빌라의 메인 욕실이다.
그쵸.
하지만 우리 집은 단독주택인 거.
네.
젠스타일 선반도 해놨고요. 그리고 미끄럼방 스타일 해놨고 단차도 주었습니다.
음.
디테일이 다르다.
음.
이런 거 다 이렇게 해놨어.
이야.
분리되게.
음.
일 층 공간 다 보셨고 이 층 궁금하시죠? 이제 이 층 공간 올라갈게요.
네. 네.
아니, 계단이 넓고 폭도 좋아.
어. 아, 여기 깔끔하다, 깔끔해.
물이 없어. 중간에 창도 있어.
이쁘다.
정말 계단이 완만하니까 너무 편하게 올라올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팀장님 뒤에 미니 테라스 보여줘야지.
아.
이런 미니 테라스가 여기도 있답니다. 뭐 커피 한 잔 마시기도 좋고요.
아. 네.
콘센트도 빼놨기 때문에 전기 이용해서 쓰시기도 좋아요.
어허.
등도 달려 있어요. 안전하게 딱 잠그면 돼.
음.
이 층 올라오면 난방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네.
좋네.
어.
문을 해놨어.
중문이 있는 거네요?
이 층이 정말 완벽한 이렇게 이 층 집 느낌 나잖아요.
오, 이게 그냥 방문인 줄 알았더니 중문이네요, 진짜로.
충분히 해놨어요.
네.
오픈형 복층이기 때문에 여기가 보여서 자녀분들이랑 소통하실 수 있고요.
우와. 아. 너무 좋다.
그리고 밑에서 불러도 들려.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 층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거실 폭이 무려 삼천오백!
넓은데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대형 티비 놔도 부담이 없다.
네.
그리고 이 층 공간은 메인 등 없이 이렇게 매립등으로만 해놔가지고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나더라고.
아. 네. 그러네요.
이 층에는 또 방이 두 개 있어요.
아.
그리고 이 층에서도 문 열어줄 수 있어.
어, 그 필요해, 필요해.
이쪽 방부터 소개할게요. 이천육백에 삼천사백.
우와, 삼천사백.
작은 방인데 에어컨 해놨어.
아유, 너무 좋다.
너무 좋아. <laughs> 방마다 다 개별 난방 진행되고 있고요.
네.
창도 크게 잘 나 있습니다.
네.
자녀방으로 쓰시기엔 침대 크게 놓고, 그리고 장 놓고 책상 놔도 남아.
음. 어른이 써도 돼요, 어른이.
음. 이 층 일 번 방 보셨고요.
네.
이번엔 공용욕실. 아니, 이 층 욕실도 크죠?
오? 아, 이게 진짜 메인 욕실이구나.
어. 그럼 지금까지 욕실이 하나, 둘, 세 번째.
네.
샤워 파티션 돼 있고요. 세발하게 샤워기랑 환기창 있다는 거.
음.
일단 환기창이 있어야지 이렇게 환풍 기능보다도 더 빨리 없어지잖아.
맞아요.
단차 줬고요. 수건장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층의 마지막 방!
삼천에 삼천칠백오십.
헉, 이거 그냥 안방인데요?
요 정도면 거실 사이즈. 거실 사이즈 나오죠?
오, 네.
장을 이쪽에 놓으시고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충분히 나오고요. 에어컨도 나왔어.
야,
그러면 방마다 에어컨이 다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지금까지 방세개는 에어컨 다 있었습니다. 이 층 공간 다 보셨고요. 이번에는 삼 층 갈게요. 아니 계단에 이렇게 손잡이 해놓으니까 너무 완만하고 좋다.
어. 아니, 그리고 창이 저렇게 길게 내서.
음. 네.
우와! 아니, 여기 너무 이쁘게 나오시는데요?
아, 그래요?
아, 네.
좀 오래 있다 갈까요? 삼 층 올라오시잖아요?
네.
그러면 삼 층에 있는 멀티 공간이 또 준비되어 있어요.
아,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
이렇게 멀티 공간이 돼 있잖아요?
어, 나름 알파룸만한 사이즈네요, 이게.
그치, 그치.
네네네.
그리고 삼 층에도 문을 해놨어.
네. 그러네.
이러면 우리 단열 너무 잘 되겠죠?
네.
삼 층 공간 올라오시면 큰 사이즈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오, 이거 애들 좋아하는 다락방 스타일이잖아요.
다락방이잖아. 근데 여기 봐봐.
네.
천정이 이렇게 반듯하게 나올 일이야?
네. 여기 이쪽은 완전 반듯하고요.
네.
지금 그쪽만 한쪽 딱 여기에만 이렇게 기울었네.
응. 맞아요. 근데 나는 방을 하나 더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를 방으로 만드셔도 돼요.
오, 네. 네. 어, 충분하죠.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네.
제가 길이 한번 재볼게요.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가 무려 칠 미터 십이에요.
우와.
칠천백.
우와.
그러니까 방 하나 더 만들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쪽에 수납장 짜놓으시면 요즘 가구도 맞춤으로 나와요.
네.
완전히 편하게 그냥 원룸처럼 쓰시면 돼.
와.
그리고 삼 층 공간에 멋진 테라스가 있어요.
이야오.
와, 삼 층은 왕테라스!
아유,
바베큐 파티 하라고.
그러네.
이렇게 전기도 다 되어 있어서 조명도 다 충분히 가능하고요. 배수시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도 없으면 섭섭하잖아.
네.
수도도 빼놨어.
아, 근데 다 있네.
여긴 다 있어.
아,
산도 있고 view도 좋고.
스위스 알프스 뭐 약간 이런 느낌도 나는데요?
자꾸 외국 느낌 나?
집들이? 어, 우와.
희한하냐. <laughs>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우와.
오늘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층집이에요.
네.
분양가가 요 단지잖아요.
음. 네.
육억 중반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사실 어제 하마티비 계약자분이 들어오셨어요.
그것도 괜찮은데? 네. 네. 어.
그래서 파격적인 금액을 해주셨어요.
아, 나 들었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그거는 솔직히 진짜 우리만 특혜 준 거 아니에요?
조용히 해야 돼. 저희 커피숍 언니 구억대 사셨어.
네. 아, 그래서 아까 네.
<laughs> 자꾸 물어봤죠.
아, 요즘 사람들 자꾸 집값을 깎는다면서.
제가 조용히 얘기하지만요.
네.
오늘의 집은요. 하마티비만 앞자리가 두 번 바뀌었어요. 그래서 네, 육억인데 두 번 바뀌었으니까 꼭 유선문의 주세요.
육억인데 두 번 바뀌었어요. 와우. 네.
오늘의 집 실제로 보고 싶다 그러시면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남양주 꿀매물 꿀벌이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